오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아멘. 하나님, 우리가 모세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모세의 삶, 삶을 따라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시내산에서 어, 팔십 세가 되어서 사십 세 때는 자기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여 보려고 애를 썼으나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그래서 미디안 광야에, 미디안에서 사십 년이 살고 목자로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제 아들 둘을 가지게 되고 결혼도 하게 되었는데 좀 늙은 나이에, 뭐 완전 늙지는 않았지만 좀 할아버지에 가까운 나이에 되어서는 하나님께서 그를 불렀습니다. 왜 그를 불렀었습니까? 그가 이제 겸손하고 온유하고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적합한 그릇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맞추어 나아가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지, 우리가 마음대로, 우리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이다 추측하고 하면 되지 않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십 대가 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의 역사가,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하신 때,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계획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가시떨기 나무 안에서 천사가 부르고 신비한 현상들이 나타났잖아요. 가시떨기가 불이 붙었지만, 나무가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그런 신비한 역사를 보았고 또 주의 음성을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내 조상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모세에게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누구 되시는 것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이렇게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속성에 대해서 알려주셨지요. 그런데 이제 모세가 들어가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부터 탈출하였습니까? 아니요. 열 가지 재앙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 열 가지 재앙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애굽에 있는 그 신들을 이제 파괴하는 우상 숭배를 멸절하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온갖 잡다한 신을 섬기거든요. 그런 그런 신들이 신들이 다 거짓이라는 것을 뭘로 통해서, 그 재앙을 통해서 다 이렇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집트의 신들이 실제로 있었고 힘을 발휘하였다면 그 재앙이 나타났겠습니까? 아니죠. 이제 그들은 다 우상이고 거짓 신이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사단의 장난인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따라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이 없고 사망의 길이 거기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의 길로 오직 여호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열 가지 재앙의 의미는 무엇이냐? 이 세상은 다 거짓이고 사단의 이제 권세 아래 하나님께서 좀 내버려 두시는 것이에요. 이따가 이제 말씀을 볼 텐데 하나님께서 그럼 왜 내버려 두셨냐? 그 이유는 좀 이따가 <laughs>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 공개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데 출애굽했잖아요. 이들이 출애굽을 해서도 뭐 어떻게 됐습니까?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왜 그랬어요? 이제 이들이 하나님께 원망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정탐에 그게 이유가 있는데 열두 명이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했잖아요. 그러면 그 약속을 믿고 신뢰하고 나아가야 하는데 믿고 신뢰하지 않으니까, 다른 말로 불순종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약속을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면 복을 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랬는데 우리가 불순종하면요, 시간이 지체되겠죠. 하나님께 나오면 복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우리가 불순종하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헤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요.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순종하고 나, 잘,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고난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축복, 이삭의 축복, 야곱의 축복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 믿는 자들이 고난만 있지 않습니다. 축복도 있다고요.
네.
근데 뭐 하면? 순종하면.
아멘.
순종하면 사십 년 동안 광, 방황하지 않았다고요. 이 년 됐을 때 바로 가나안을 정복했을 것입니다. 시간이 이렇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니까 뭐 하루 만에 갈 수는 없고, 또 시내산에서 가데스 바네아 그 가나안 가까운 곳이거든요. 거기가 열 하루 길이고 또 위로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원망하니까 하나님이 요렇게 가는 것이 아니에요. 요렇게 이제 <laughs> 돌아가거든요. 그 갔다가도 계속 돕니다. 왜요? 정탐해가지고 불평하고 악평했잖아요. 아이 뭐 그들은 우리보다 크고 우리는 메뚜기밖에 안 되고. 그, 그, 근데 다른 사람은 두 명의 여호수아와 갈렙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담대히 외치는 사람이 열 명이었고 그들이 두 명이었으면 그들은 바로 이 년 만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안 되는 것이죠. 연약하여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신령한 복을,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얘기했습니다. 에베소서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되 가장 중요한 게 뭐, 뭐냐 하면 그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땅에 잘 사는 거 아무리 잘 살아도 중요하지, 물론 잘 살게 돼주십니다.
아멘.
근데 그게 중요하지 않고 뭐 해야 됩니까? 영생.
아멘.
영생이 가장 중요한. 그 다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사 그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 전에 모든 신령한 복인데 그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이 땅에서 잘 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지켜주시니까요. 그런데 불순종하면요, 이렇게 사십 년 동안 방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황하지 <laughs> 마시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어라, 예수 믿으면 구원이 있다, 영생을 누린다, 이렇게 우리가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이들이 연약하여서 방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불순종하면요, 하나님께서 사, 사용하지 못하니까 모세가 사, 이제 사십 년이요. 공교롭게도 사십 년, 사십 년 똑같죠. 그러니까 모세도 하나님께서 쓰시기에는 혈기가 왕성하고 연약하고 막 조금 교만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를 지금 사용하십니까? 사십 대 때는 안 쓰시죠. 팔십이 돼가지고 쓰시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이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했습니까? 아니죠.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자꾸 먹을 거 달라 그러고 물 달라 그러고 고기 달라 그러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만나 메추라기도 주시고 하나님께 다 은혜 베풀어 주셨는데 자꾸 우상숭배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훈련시키십니다. 요 말씀이 있거든요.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한번 찾아보십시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모세오경의 가장 마지막에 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하나님의 명령, 다시 거듭된 명령입니다. 팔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 말씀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 이 말씀 좋습니다. 참 좋은 말씀입니다. 뭐 좋으냐면 우리가 인생의 이유를 여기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려고 이 땅에 내보내셨다. 이 근거가 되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의 말을 지키는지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려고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것이죠. 자, 보십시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사십 년 동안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왜 그랬냐요? 불평과 원망하니까요. 훈련시키시려고. 이는 너를 낮추시며 교만한 자를 뭐 하십니까? 겸손하게 하시죠. 모세가 겸손해졌죠. 이스라엘 백성이 겸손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입성한 게 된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뭐 거의 다 죽었습니다. 몇 사람 안 남았어요. 너를 시험하사, 이게 시험의 뭐 사단의 시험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훈련, 테스트 하는 것입니다. 훈련돼야 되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는데 뭐, 뭐 총 쌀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전쟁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군사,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우리가 단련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아, 저는 싫습니다. 저는 못합니다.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게 가나안 열, 열 명의 정탐꾼의 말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제가 말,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이 어, 애굽에서 나오는 거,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 이것이 우리의 인생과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인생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어디 갑니까? 가나안 땅에 입성할 수 있는데 순종하지 않으면 계속 방황하다 끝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들어가지 못했다고요. 왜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니까. 이게 우리 인생에 닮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험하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순종하는지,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래서 인생이 뭐라고요? 시험의 과정인 것입니다. 이 말씀의 근거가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우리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백성을 시험하신 것처럼 테스트하는 것처럼 우리를, 우리가 이 가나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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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애굽 땅에서 또 광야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보시려고 이 땅에서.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면요, 가나안 땅 입성합니다. 순종하지 않으면요, 못 들어가요. 어, 이게 구원의 역사와 똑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이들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고난당했던 거, 사십 년 동안 힘든 사-, 시간을 보냈잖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계속 뭐 낮이고 밤이고 집, 집에, 집에 있는 것이 아니고 텐트 안에 그렇게 사는 게 뭐가 그렇게 좋겠습니까? 일 년도 아니고 그 캠핑하면 뭐 며칠 이런 거야 재밌죠. 계속 그렇게 한번 살아보십시오. 뭐가 좋겠습니까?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이러면 춥고 막 그런데 하나도 좋은 게 없습니다. 낭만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괴로운 것이에요. 땡볕에 막 돌아다니고 이렇게, 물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좋은 건 아니죠. 괴로움의 연속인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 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 이 고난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우리가 진작에 좀 일찍 하나님께 순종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에게 복이 있고 일찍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우리가 이 땅에 속해 있지만 그리스도의 나라에 참여한 것과 마찬가지 우리 안에 뭐가 있습니까? 기쁨과 감사가 있다고요. 이 땅에 막 고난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너무 기쁘다, 신난다, 하나님을 만났다, 이런 예배의 감격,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충만히 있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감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스데반 집사의 얼굴이 왜 천사의 얼굴이었겠습니까? 그런 감동이, 성령의 충만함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스데반에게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있다고요. 뭐 하면요? 순종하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방황하지 않는다고요. 순종했다면. 그래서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에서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해 보시자고요. 하나님과 함께 보시면 반드시 우리 안에 뭐가 있습니까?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의 하나님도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자, 삼십칠 절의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얘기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보아야 됩니다. 모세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말하던 모세라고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이 말씀 그럼 한번 찾아보십시다. 민수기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네 번째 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인데요. 민수기 십팔 장 십오 절. 이 메시아 예언인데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신명기의 말씀도 있고 민수기에도 있다고.
잠시만요. 자. 만약에 이게 아니면 신명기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찾아보십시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민수기는 이십사 장이고 그때 애굽에서 한 별, 아 저기 야곱에서 한 별이 나왔다 그거고요. 신명기 이십사, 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네, 맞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이 모세가 이제 가나안 입성 전에 이제 다시 한번 거듭해서 명령을 이제 정리, 하나님의 명령을 정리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지금 뭐 얘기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내 형제 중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이 나와 같은 선지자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발람 그 예언 그 봤죠. 보올의 아들 발람이 한 규 또 한 별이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에서 나온다. 그게 메시아에 대한 예언인데, 이 오늘 민, 신명기의 말씀에도 신명기 십팔 장의 말씀, 그래서 민수기 이십사 장, 신명기 십팔 장의 말씀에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스데반 집사님 이 얘기 왜 하는, 왜 하는 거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려고요. 모세도 얘기했는데 너네 왜 성경 읽고 그렇게 하면서 율법 안다 하면서 왜 메시아를 모르냐, 이거 지적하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그래서 나와 같은 선지자, 이분이 누구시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선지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자, 마지막에 삼십팔 절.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교회에 있었고, 자, 이 광야교회란 표현이 참 재밌는데요. 이 광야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라 그러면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는 없습니까? 아니요. 구약에도 있습니다. 교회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곧 누구십니까? 여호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여호와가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그것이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광야에 지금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누가 인도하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함께서 함께 인도하셨죠. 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이만 성부 하나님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것도 교회인 것이죠.
광야교회라는 표현을 스데반 집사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갔던 무리, 나아갔던 무리. 그, 그 전에 지금 뭐 얘기합니까? 선지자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 예언도 얘기하고, 그래서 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얘기도 하고, 또 지금 광야의 교회가 있었다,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이 사람은 누구 가리키냐면 모세 가리킵니다. 모세. 모세가 살아있는 말씀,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신데, 말씀을 여기서 얘기하는 계명이죠. 계명. 시내산에서 계명 받았습니다. 십계명, 율법 받았죠. 그래서 지금 모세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과 그리스도를 지금 연결하고 있죠. 모세가 뭘로 대표되는 것입니까? 율법. 율법으로 대표하는 모세 얘기하고, 근데 모세가 누구 얘기했다고요? 선지자, 곧 예수 그리스도 얘기한 것입니다. 또한 교회 얘기했잖아요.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그래서 스데반이 이렇게 믿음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 성령이 충만하니까 이런 말씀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냥 말씀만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감동받아서 이렇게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지금 장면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광야교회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다른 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버려 두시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함으로 우리의 삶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넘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교회라 그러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그곳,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것이 광야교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광야의 교회이고 우리에게는 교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런 교회 안에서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예배하고 자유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 안에 하나님의 그 임재가 있는 것입니다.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성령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그 교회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중요해요. 혼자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거나 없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극히 드물거나 없습니다. 혼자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사람은 뭐 거의 어느 정도 되어야 되냐면 뭐 엘리야 같은 그런 대단한 선지자가 아니면 거의 힘들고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보시면 됩니다. 혼자 신앙생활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어디 안에 있어야 됩니까? 교회 가운데, 두세 사람이 교회 가운데 신앙생활하는 것이, 자기 혼자 신앙생활하는 거는 뭐 자기가 거의 뭐 엘리야 정도 선지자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사도나 선지자 정도 생각하면 그렇게 되는데 그거 되게 어려운 겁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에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광야교회가 혼자 하는 교회입니까? 아니죠. 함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모세를 통하여 이끌어 가시는 교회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그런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세의 삶을 통해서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아갔고 또 모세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내었는데 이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방황하고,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인생이 훈련이다, 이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이들이 이스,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방황한 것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그래서 우리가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순종해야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계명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려고 하나님께서 시험하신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자유의지가 있어요. 우리에게 선택권이 있다고요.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받을지 안 받을지, 우리가 순종할지 순종, 불순종할지는 우리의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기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이에요. 순종하면요, 영생을 누리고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데, 불순종하면요, 사십 년 방황하다가 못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뭐 해야 됩니까? 순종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나아가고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사랑의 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에서 방황하였던 이스라엘 백성과 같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